안녕하세요. 월 일억 파는 셀러가 되고 싶은 워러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해외 구매 대행 전업하면 안 되는 이유와 어떻게 하면 전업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제 생각을 이야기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 구매 대행 강의 그만 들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아마도 해외 구매 대행을 처음 시작하셨거나 하려고 하시는 분들일 겁니다. 아니면 재테크나 직장인 부업을 알아보다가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걸 수도 있겠네요. 원래, 어, 저도 재테크나 돈 버는 방법, 경제적 자유 뭐 이런 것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요. 이제는 나이도 있고 돈은 없고 하다 보니까 투자금이 거의 들지 않는 해외 구매 대행을 시도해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역시나 하루 한두 시간 일하고 한 달 오백만 원, 천만 원 벌어요. 뭐 이런 영상에 이끌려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카페나 교육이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해서 온라인 수업을 들었고요. 뭐 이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강의를 듣는 이유는 결국에 그 강사의 노하우를 얻으려고 하는 것인데요. 아무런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 사업을 시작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강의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사업자 등록 내는 법도 알지 못하거든요. 어, 결국 우리는 강사들에게 강의비를 내고 경험을 사고 실패를 줄이기 위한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어, 운전면허를 따는 것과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운전면허는 따야겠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니까 우리는 운전면허 학원에 등록을 합니다. 그럼 학원에서 간단한 조작법을 알려주고 어떻게 운전하는지 다 알려주죠. 심지어 처음에는 비상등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우리는 운전면허를 취득합니다. 해외 구매 대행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유튜브에서 많은 영상을 봅니다. 그리고 자신과 잘 맞는 강사 또는 강의를 선택합니다. 수업을 듣습니다. 과제를 따라합니다. 첫 판매를 합니다. 상품을 올리고 물건을 팔고 이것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생각만큼 매출이 나지가 않습니다. 배송은 느리고요. 파손이 납니다. 씨에스가 들어옵니다. 역마진 납니다. 아, 이거 당황스럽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나? 하면서 유튜브를 봅니다. 그리고 다른 잘 파는 셀러의 소싱법을 따라합니다. 아, 이거다 하면서 기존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시도해봅니다. 그리고 그 강사의 수업을 또 듣습니다. 또 그렇게 한두 달이 지나가겠죠? 사실 초보들은 이런 상황에 빠지기 쉽고 처음에 매출이 잘 안 나오는 것이 당연한데도 마치 강사들이 저는 첫 달 만에 매출 천만 원 나왔어요. 두 달 만에 삼천 찍었습니다. 이런 말에 혹해서 어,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자책하면서 다른 강의를 찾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해외 구매 대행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요. 반자동 구매 대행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업로드 수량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올리면 안 되겠지만 조금만 검색해 보시고 판매해 보시면 구매 대행에서 잘 팔리는 상품군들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에 배울 때는 다양하게 많은 종류의 상품을 깔아야 한다고 배웠는데요. 저도 이제는 제가 많이 팔렸던 상품군들 위주로 많이 올립니다. 제가 많이 판 상품은 마네킹, 접이식 테이블, 뭐 사무실 파티션, 팝아트 액자, 낚시의자, 어, 신발장 테이블 이런 것들입니다. 저는 가구류 쪽에서 많이 팔렸습니다. 그 얘기는 가구류 쪽을 또 많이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가구, 뭐 디지털 가전, 스포츠용품, 계절 상품 이런 게 많이 팔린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몇 구매 대행 유튜버들은 실제로 그 달이나 계절마다 많이 팔린 상품들을 소개해주는 영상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소싱 리스트 전자책으로 구입하셔가지고 어, 소싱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일이 소싱하느라 시간 보내지 마시고 결국 판매 상품은 다 비슷비슷하니까 어, 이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처음 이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업에 대해서 대략적인 부분은 유튜브를 보시고 카페 가입하셔서 어, 정보 파악을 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강의 아무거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강의가 다 비슷할 거예요. 팔리는 상품 찾아서 어, 키워드 잘 조합하고 배송비 잘 넣고 올리면 끝. 어, 이걸 꾸준히 반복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고 배송비 감도 없고 해서 어려우시겠지만 어, 조금만 익숙해지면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 몇 달 해보시고 잘 안 된다고 이거 다 사기다 뭐다 하면서 어, 이 강의 저 강의 찾아다니지 마시고요. 프로 수강러의 길로 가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강의가 비쌉니다. 어, 우리 돈 벌려고 이 일 시작했잖아요. 그러니 돈을 버는 일을 하셔야 합니다. 저도 매출 천만 원 내기까지 온라인 강의 딱 한 개 듣고 그냥 꾸준히 했더니 어, 이제 매출 천만 원 정도 수준의 셀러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십 개월 걸렸지만요. 어, 조금 더 빨리 가고 싶으시면 알바 쓰시고 상품 더 많이 올려보세요. 어, 서 과장님이 어, 영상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게 기억이 납니다. 어, 해외 구매 대행은 정답이 없는 게 정답 같아요. 다양한 강사들이 있고요. 다양한 소싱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욱 많은 상품이 있습니다. 그러니 본인이 선택하신 방법으로 최소 삼 개월 정도는 지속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 열심히 하셔야겠죠. 이 해외 구매 대행은 항상 확신과 불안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며칠 주문이 잘 들어오다가도 주말에 하루만 주문이 좀 주춤하면 또, 아, 이거 되는 거 맞나? 저도 이런 생각이 아직도 들거든요. 당연합니다만, 어, 그런 생각이 들 때는 그냥 기계적으로 소싱, 업로드를 하세요. 그럼 또 주문이 들어옵니다. 아, 우-, 아직 우리는 자동화 뭐 이런 거 생각할 때 아닙니다. 그냥 해야 합니다. 벌써 십일월 중순입니다. 아직 올해가 두 달 넘게 남았는데요. 모든 분들이 올해 목표하신 성과 꼭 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